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기독교 의미요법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태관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고통의 공통성에 관해서 함께 생각을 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사람이 어떤 사건을 당할 때 이런 반응이 옵니다. 하고 많은 사람 중에 하필 왜 내가 이런 고통을 당해야 되는가? 영어로 말하면 why me? 하필 왜 내가 이런 고통을 당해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갑자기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그리고 속에서 내적인 분노가 일어납니다. 어떤 사람은 이 분노를 밖으로 폭발시킵니다. 큰 소리를 지릅니다. 심지어 물건을 부수기도 합니다. 힘없는 아이들만 죽어납니다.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그 분노를 속으로 삭힙니다. 갑자기 말문을 닫아버립니다. 자기 방에 들어가서 곰처럼 나오지를 않습니다. 고통을 호소해 나는 환자에게 빅토르 프랭클은 이런 현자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어느 마을에 외아들을 둔 엄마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일찍 죽고 아들을 남편과 아들 삼아 살고 있었습니다. 아들이 유일한 희망이자 위로였습니다. 그런데 그 외아들이 병들었습니다. 지성을 다하여 간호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병이 치료되지 않고 점차적으로 악화되었습니다. 마침내 그 외아들이 죽고 말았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살 희망도 없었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고 죽는 길만이 남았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자 지혜자를 찾아가서 이야기해보고 죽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안타까운 사정을 다 들은 현자는 그 엄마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마을로 내려가서 고통을 당하지 않는 집에서 겨자씨 하나를 가져오면 내가 그 아들을 살려주겠소. 그 엄마는 한가닥 희망을 가지고 마을에 내려갔습니다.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고통이 없는 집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고통당하지 않는 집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 엄마에게 깨달음이 왔습니다. 아, 이 세상에 고통을 당하지 않는 집은 없구나. 그 순간부터 그 마음에 평화가 깃들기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빅토르 프랭클은 고통의 공통성을 강조합니다. 나 혼자만 고통을 당한다고 하는 생각은 분노와 좌절을 가져옵니다. 왜 나만 이런 고통을 당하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와 비슷한 고통 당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위로가 되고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됩니다. 고통은 인류 공통의 법칙입니다. 여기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 지고와 지식 유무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이 고통의 크기와 종류는 다를지언정 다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모두 나름대로의 고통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인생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고통을 허락하셨습니다. 물론 첫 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이 땅에 고통이 왔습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사망으로 가는 길이 바로 고통입니다. 고통은 모든 사람들이 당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식에 속합니다. 그러나 의외로 이 상식적인 사실을 모르거나 무시하거나 인정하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위를 한번 둘러보십시오. 나보다 더 어려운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나만 고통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최고 어려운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큰 착각입니다. 이러한 착각 속에서 헤어나와야 합니다. 사실 평상시에는 이런 사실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깨달아지지도 않습니다. 내가 고통을 당해 보아야 합니다. 그때부터 고통당하는 사람이 눈에 들어오기를 시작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현실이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일로 고통스럽습니까? 한번 여러분 주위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나보다도 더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은 인류 공통의 법칙이라는 사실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과 기도 속에서 모든 고통을 이겨내고 인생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